음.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어, 열렸나? 좀 열렸다. 어, 일단 담배 하나 피자. 아니, 잠깐만, <laughs> 잠깐만, 담배, 담배도 못 피겠어. 잠깐만. 아니, 옷도네는 열렸어. 옷도네는 열렸어. 어제 갔던데. 해장국집은 좀 거리가 있거든? 일단은, 옷도네는 열렸어. 어제 갔던데. 거기 지나치면 또 조금 가면 또 해장국집이거든. 안녕하세요. 영형? <laughs> 영형은 또 뭐야? 영형은 뭐야? 자식아.
아직 안 자거든. 삐삐님 안녕하세요. 뭐 이 년이야? 아, 이노 맞아? 이 년이야? 여자야? 여자야 남자야 여자야 남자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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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열었나? 어, 가야지.
아니 가게에서 뭐 뭘 거짓말을 하고 있네. 아까 아까 전 아니 이때도 뭐, 뭐 까자 뭐 하더만 이까지 나와서 소리가 나.
이모 안녕하세요. 맞췄어? 헉, 언니 또. <laughs>
또 방송 키고 온 거야?
어.
오빠요.
<laughs> 나 혼자.
음,
앉아.
뭐
금방 그거 아까
좀
열심히 방송을 하십니다.
아니
그치, 내가 안 가고 여기 계속 있는 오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아유, 출석률 백 퍼센트야.
내가 마이킹 시킨
<laughs>
마이킹 좀 까달라고 하고.
아니 어제 많이 마신 사람이 있어가지고 또 오늘 참여가 안 돼.
네,
오늘 또
그래, 동료가 좋으니까 그만큼 더 열심히 출근하는 거고 뭐.
근데 그거를 나는 난 낭만 안 하고 나는 그걸 진짜 낭만 안 하고 네 얘기야.
그치. 내 돈벌이고 그 언니가 대신 내 돈 벌어준 건 아니잖아.
응. 정답.
그치.
얘 애 어린이다.
일 차적으로 여기 열었어. 어.
근데 네가 느꼈던 거지.
그치. 자기가 어차피 손님 뽑아갈 것도 아니면서.
내
애초에 언니가 나한테,
출, 출근해주세요. <laughs> 이래야지. 난 두 개. 맞지?
그치. 언니가 나한테 중고 와달라고, 아, 중고 오라고 이렇게 권유를 했을 때, 어, 어,
나 처음에 부킹했어. 어. 왜냐면 네가 그때 이십 대 때
그치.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을 때, 가- 내가 중고를 그때 없었을 때 형제기 있고.
어.
어,
나는 그때 내가 네 바로 알았어. 근데 이게 또 해보는 걸 했고, 그리고
그치. 영석이도 오라 했고, 혜선이 언니도 오라 했고, 그치.
어, 근데 네가 느끼는 거야. 어. 근데 난 좋아. 나 네가 봤을 때 제일 아, 진짜 나 제일 안 돼.
그치.
응.
들어오신 분 어서오세요.
맞잖아. 네가 네 방이 나중에 가지.
반갑습니다. 어, 아까 마시다가 이제 어, 또 이렇게 또 왔네요.
응. 그건 네 마음이야. 응. 그게
근데 계속 행복해, 지금.
응?
너무 행복해.
너 네 얼굴 뺐음.
어. 얼굴 핀 게 다 느껴진다고 하더라.
내 손님은 절대
아, 과일 먹고 싶어서. 알람 안 왔다고?
지금 말을 막 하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막 장난으로 뭐라고
어,
어,
해도
이모
어, 절대 쪼지. 맞지?
맞아.
응.
메뉴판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모야.
근데 그래서 내가 나만 대충 하고 싶은 알지?
나 결정장애 있잖아. 결정장애.
뭐 킥해봤자 야 임마 이러면서 뭐라 하고.
어. 근데 진짜 잘하지?
잘하지.
근데 그것도 네가 다
그치.
알람 안 왔다고? 뭐 어떻게, 뭐 안 온 대로 해야지 뭐.
나는 나는 솔직히
그치.
그난 편하게 나는 예전에
뭐 먹을 거야 얘들아?
뭔지 알지?
응.
좀 골라줘.
응.
배불러가지고 뭘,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안, 안 똑같아. 왜?
골라주세요.
그랬는데 제가 말할 수 있잖아.
골라주세요.
우선은 안 짠다. 알지?
그치. 우리가 옮기겠다고 만약에 하면 어, 누구도 붙잡을 순 없지.
응. 자기가 가겠다.
그치.
응.
무슨 뭐 대신 돈 벌어줄 것도 아니고 대신 일해줄 것도 아닌데.
응. 그게 제일 잘했지.
안 옮겨주겠지.
없어? 내가 고를까?
안 된다겠지.
응?
아, 그러다가 한번 내가 문어랑 싸웠단 말이야. 문어랑 싸웠단 말이야.
머리 어제 이틀 안 감았는데?
문어랑.
<laughs> 이틀 안 감았는데?
문어랑. 제일 사장.
머리 자주 안 감어. 어.
제일 사장이랑 한번 싸웠단 말이야.
이틀, 이틀이나 한 번 감나?
그랬더니 문어가 똑같은데 막 차를 넣어주는 거야.
두부 김치. 어제 두루치기 먹었거든?
응.
내가 잘못한 거. 네?
머리 감아라고?
아, 그러니까.
맞지?
그리고 일부러 언니도 있는데 나랑 같은 방 못 넣어.
이모 콜라도 한 병 주세요.
난 그런 거 돈 계산 어, 얘기 진짜 안 나와.
응.
나 저는 잘해. 음, 좋다. 아, 알겠어.
뭐 먹지 얘들아?
안 있어?
두부김치 먹으라고?
아니. 그러면 밝히지.
그치. 어차피 제일 다 이거 하는 사람들밖에 없잖아.
팔아주고 이걸 밝혀야지. 응. 팔아주고 이걸. 응.
나 콜라. 어, 소주, 소주 끝맛이 싫어가지고 콜라 좋아해.
근데 그냥 나는 생각해. 응.
취하는 거 좋아, 좋은데 소주 끝맛이 싫어.
응, 내가 밝히지.
안 밝히지.
절대 안 되네.
음, 술 먹을 줄 몰라, 모르나 봐, 아직.
근데 손님들하고 그래도 시간이 가면서 안 줘.
그치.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럼 오늘 김치찌개 먹게.
제일 재밌는 언니도 식사하다가 나까지 쫓아다니면서 한 줘야지.
어, 오늘 김치찌개 땡긴다.
근데 나
어, 많이 쫓겨나.
김치찌개 먹을게요.
아, 그래서 또 해서 일하게. 이거 봐라, 아니, 아, 뭔데?
응.
지, 니 같으면 얘기하네.
음, 김치.
니 같으면
이모 김치찌개.
음, 뭐 해줄까? 사람들 그냥 직접 나왔을 때 막 붙여라 붙여라 좀 장난치는 건 몰라도
돼지로.
아, 제 언니가 저 그때 아,
네. 좋은 데 시켰습니다.
근데 그 카톡 원래 좋아. 엄마, 카톡 가져야지. 이 그 사람은 기분 때문에 그 기분이 막.
그치, 자기가 기분이 좋으니까 준 건데.
그러지 마, 왜 지랄하는데? 그 사람 기분 나쁘지. 아까 나 저기, 응. 이 사람은 기분 나쁘지.
그치.
니 같으면 기분 안 좋았으면
자러 가는 것 같은데 피곤해서.
주겠니? 집 채워줘.
아니면 나, 나타나겠어 또 충전하고.
안 줘도 돼요, 한 사람이.
그거 어때요? 진짜.
네? 아니야 지금
근데
그래 보이나?
나 밝은 사람 너무 많아.
그냥 그래. 보통. 어.
맞아.
좋지도 나쁘지도 않고 보통.
얘기해줘봐. 나 무슨
나 혼자 먹어.
얼굴 <laughs> 얼굴 다 보인다고?
나 형성이
그래요. 어, 맞아요. 어.
항상 항상
제 적이라고 생각해요. 제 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어, 전생의 업이라고 생각해요. 어, 죄를 많이 지었나봐.
지들이
음, 남들보다 좀 부지런하고 더 저기 해야 되겠다는, 뭐 해야 되나봐. 어.
육십 대.
음, 내 안에 그걸 저기 삭혀야 되나봐. 어, 이걸 어, 아직 잘 못하기 때문에.
손님 정성에서 나는 시간 가지고 내 그냥 나도
가을이는 잘 들어갔을 것 같은데. 근육 만나고 싶다 그냥.
아니 다
한잔해요 여러분.
본인이 아니 이상하다.
음.
그치, 보통 아니지.
근데 또 이렇게 먹다가 또 확, 아, 이게 좀 깔끔하게 그러면 모르겠는데, 나도 얘기하다 보면 씨발 수다 떠 수다 삼매경 되니까 또.
나, 나 그래 나 얘기할게. 아, 그럼 할게. 언니 나 먹으면 돼요? 안 먹는 척 하고.
저 남자 관심 딱히 없어요. 어, 차라리 술 마시고 친구 만난 게 좋지. 음. 솔직히 말해서.
근데 나 내가 얘기하면
음, 솔직히 말 안 해도 남자한테 딱히 막 성욕 확 따라올 때는 푸는데 뭐 딱히 찾아서 이제 안 하려고.
여친 나오겠니?
재미가 없어, 재미가 있지. 그 새끼가 그 새끼 가고 그 자지가 그 자지 갖고 그냥.
어, 맞아.
호, 호빠 갈 때나 그냥 한 번씩 노는 거지.
맞지?
맞아.
이게 좋아하잖아. 그 언니 언니 좋아하시는 게 아니다.
그리고 약간 그게 너무 멋있어. 자기
나 저번에 부산에서는 재밌었어. 어, 연산동 놀았을 때는.
안 나눠.
뭐래?
딱 부산에선 재밌었는데 부산 애들도 인물이 좋아.
안 나눠.
어.
근데 내가 만약에 같이 들어가잖아?
맞지? 그 언니 눈에 밝죠?
내 과자 하면,
부산 애들이 잘났더라.
보인다.
음.
나눠야 돼. 어.
응. 아니? 네 파트너 있고 내 파트너.
눈호강하더라니까 진짜.
나 형사냐?
나 걔한테 카톡 땄는데 카톡 안 보냈거든 아직.
나 파트너 있어? 네 살았어? 내 파트너 있어?
보내야지 이제. 어.
나 형사냐?
스물여섯 살 애기 너무 귀여워.
얘 안 줘.
나는 그 애교스럽고 맞춰주는 게 너무 귀여워 그냥. 어. 누나 뽀뽀하면 이제 음 하고 그냥 아이고 이 새끼 꼬치 한번 만져줘도 돼? 그냥 어 가지 한번 만져줘도 돼? 하고 만지면 좀 가만히 있고. 난 너무 좋아 그게.
맞아.
그러면 하기 싫어지잖아. 너무 수긍하고 맞춰주니까.
솔직히.
안 해 그러면. 근데 난 걔한테 이제 어 이제 얘 술 적당히 마시고 어 그다음에 막 그래 어 이제 태세 전환해 또.
아니?
지도 달라고.
음.
어, 니 받았잖아?
너무 받아주면 어머 재미가 없는 거야.
얘가 눈에 지 파트너 있는데.
뭔가 뭐 치고 빼고 막 그런 거 있으면 맞잖아. 튕기고 그러면 막 집착하고 막 괴롭히고 싶잖아 심리가.
응.
근데 가는 뭐 맞춰주고 인물도 잘생겼지.
만약에 여자가
출근한 지도 얼마 안 됐지. 함부로 하기도 뭐하지. 또 같이 온 저기 선수 오빠도 어?
내 파트너 있지.
신경 쓰지. 그러니까 나 하, 저기 하는 거야. 음. 그럼 그런 맛에 하는 거지.
오빠 나는 오빠 나는 맞지?
맞아, 맞아.
강남 가자고?
나 봐봐.
짠.
그러니까 너무 좋아.
강남 여자친구랑 아 여성시대랑 수협이 가봤거든. 아유 나 그 또라이 취급 옛날에 해가지고
맞니?
아, 그런 욕심 너무 심해.
나 내 미치겠어. 그러니까 나도 그냥 막 이해는 해. 근데 너무 그렇게
복도에서 빤스 바람으로 할보 쳤잖아.
계속 다른가?
할게 했잖아요.
맞아.
솔직히 어느 정도껏 해야지.
상황에 맞게끔 이제 부산을 가든 서울에 가든 하지.
왜냐면 그러면 나오지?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친구처럼 지내잖아.
지금
어.
맞아.
음, 좋더라고. 성격이 다 좋, 좋아서 그런지.
음. 이제 여기는 여기대로, 거제도는 거제도의 느낌으로 그냥 어, 마시는 거고, 예, 부산이나 조금 뭐 서울이나 어, 수원이나 그런 데 가면 상황에 맞춰가지고 놀아야지.
데리고 나가는데 나는 안 나가잖아. 갔잖아?
걔가 오픈하면 난 작순이 하긴 해. 어.
나
티씨에다가 팁 따로 정해진 게 아니고요. 티씨에다가 팁을 주면 좋겠죠. 당연히 재밌게 놀고. 음. 티씨는 정해져 있어. 테이블 차지비니까. 어. 거기에다가 재밌게 놀고 하면 이제 부채질 해야지 또. 어, 해, 해야지. 십만 원 주든 이십만 원 주든 자기 뭐 잘로 남의 파트너 챙겨주든.
차 무서운 나가라고?
서울은 코들지, 코들기는. 어. 아, 근데 돈 앞에 장사 없다. 어. 베팅하면 하긴 하더라. 근데 또 안 한 데도 있어. 베팅해도 안 한 데도 있고. 아우, 그때 순간순간 그게 있어. 선수들만의 그게 있나 봐.
왜 이렇게 조용해요?
마칠 시간 다 됐잖아.
예?
마칠 시간 다 됐잖아.
아, 소주 한번 먹고 가면 안 돼? 갈 데가 없어.
아, 종로 호숙이? 오.
어디 어디야?
갈 데가 없어.
아, 그래서 뭐야?
어머!
소주 너무 밥 먹고 올 거야.
어, 나 미쳤다. 카드 안 챙겼다. 어, 나 미친냐.
둘이 같이 와. 나 저희랑 싸우기, 저희랑 싸우기 전에.
어, 여러분, 나 다시 <laughs> 리방할게요. 잠깐만 전화해야 돼, 사장님한테. 어머, 카드 안 챙겼어.